저번에 제가 그 매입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렸던 올뉴모닝 아시죠? 이 올뉴모닝의 상품화가 다 완료됐습니다. 처음에 매입 영상으로 올리고 나서도 상당히 많은 분들께 연락이 왔어요. 그만큼 가성비가 좋다는 얘기도 되고 전차주가 관리를 잘했다는 얘기도 되니까 충분히 납득할 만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올뉴모닝은 이천십사 년 시월에 최초 등록됐고 주행거리 구만 킬로미터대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올뉴모닝의 등급은 트렌디인데요. 컨비니언스 패키지를 추가해서 여기 보이시는 알로이 휠이 들어가고 풀오토 에어컨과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는 그런 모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른 모델보다도 선호도가 높죠. 자, 이 올뉴모닝 같은 경우에는 차를 좀 아시는 분이 구매를 하셔서 출퇴근용으로 타고 다니셨던 차량입니다. 아반떼 씨엔세븐으로 차를 변경하시면서 저희가 대차로 매입하게 됐는데요. 매입했을 때 이 모든 것을 확인해 보니까 차량 상태도 너무 좋고 최근에 또 라지에이터 교환까지 해서 그 외에는 정비할 게 없을 정도로 너무나 좋은 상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모닝 특유의 찍찍거리는 그 베어링 소리도 전혀 없고 체인이 찰찰찰찰 거리는 그런 소리도 없는 아주 좋은 컨디션을 가진 올뉴모닝 트렌디입니다. 이 올뉴모닝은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교환이 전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전 차주분도 깨끗하게 탔고 사고 없이 잘 타셨다는 그 모든 게 증명이 되는 거죠. 그만큼 모든 상태도 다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모닝을 살펴볼 건데요. 컨디션 너무나 좋습니다. 그 다음에 휠이나 타이어 상태도 너무나 좋고 지금 당장 돈 들일 거 없을 정도로 양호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이 장점이고요. 또 전 차주분께서 썬팅도 새로 하셔가지고 썬팅 상태도 너무나 좋습니다. 열 차단도 되고 그만큼 프라이버시도 잘 지킬 수 있는 그런 썬팅의 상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실내 살펴볼 건데요. 실내 같은 경우에도 이 차에 기본적으로 들어간 옵션 외에 여러 가지 그런 편의사항들을 느낄 수 있는데요. 특히 차주분께서 여기 안드로이드 내비를 달아놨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안드로이드 올인원 내비를 달아놨고 아무래도 또 컨비니언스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풀오토 에어컨과 하이패스 룸미러도 함께 쓰실 수 있고요. 핸들 열선도 함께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 컨비니언스가 들어간 올뉴모닝을 선호하신 분들이 많다는 거죠. 뒷좌석은 거의 사용한 흔적이 없다 보니까 너무나 좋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올뉴모닝이나 레이의 그런 고질병들이 있는데 그냥 시동만 켜놓고 에어컨만 켜놓으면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열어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본넷을 열었는데요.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잘 관리된 이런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 배터리도 교환이 몇 번은 됐겠죠. 그래서 배터리 상태도 너무나 좋습니다. 특히 아까 말씀드렸던 이 엔진에서 나는 소리인데 엔진에서 찰찰찰찰 체인 소음이 나는 그런 소리도 전혀 없기 때문에 헤드 가스켓의 누유도 없다는 걸 충분히 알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앞에 이 베어링이 있는데 이 베어링과 겉벨트에서 나는 그 찍찍거리는 소음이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를 이제 조정을 해주거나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도 전혀 없는 아주 좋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모닝이 바로 진짜 모닝이죠. 어쨌든 차주분께서 깨끗하게 관리하셨고 이 정도 모닝에 이 정도 옵션이면 정말 많은 편의사항을 가지고 있는 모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 보이는 휠을 비롯해서 실내에는 풀오토 에어컨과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고 열선 핸들도 들어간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가 바로 이 올뉴모닝 트렌디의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들어간 모닝에서만 볼 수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이 올뉴모닝 트렌디 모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천십사 년 시월에 최초 등록된 이천십오 년 형식으로 나온 올뉴모닝 트렌디이고, 전차주분께서도 관리를 잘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엔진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겁니다. 이 올뉴모닝 직접 카프렌즈가 가져온 차량이니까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